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오늘은 뉴스 기사를 가지고 컨텐츠를 진행할 텐데, 오늘 그 단독 기사로 해가지고 이 법원 판결을 기초로 한 기존의 우리 주택임대사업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주택임대사업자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뭐 임대사업자뿐만이겠습니까? 많은 제도들이 계속적으로 손질을 당하게 되면서 헷갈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헷갈리기만 하면 괜찮은데 논란이 되고 또 과태료가 나오고 이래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특히 이 오늘 다룰 내용은 이 주택임대사업자의 최초 임대료라는 것과 그리고 갱신청구권이 부딪혀서 생기는 논란이거든요. 이게 실제로 법정에서 붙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법원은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결론이 나왔죠. 임대사업자 최초 임대료가 갱신청구권을 뒤집었다. 이 중요한 하나의 그 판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뒤따르는 소송들은 판례에 의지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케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꼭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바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놀라운 부동산 강의까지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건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이 최초 임대료 개념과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이죠. 이 두 개가 충돌하게 된 건데, 자, 일단은 제가 재작년에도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했었고, 임대사업자 등록하실 분들은 지금 이날이 아니면 나중에는 임대료 상한 때문에 낮은 임대료를 유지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여기에는 제가 월을 빼놨네요. 2019년 10월 23일입니다. 24일부터 시행이 됐거든요. 거기서 이제 그 이후에 등록하는 과정이 있다면 기존에 존속 중인 임대계약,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임대계약을 하고 있는 임대인인데 임대사업자 등록을 만약에 했습니다. 그럼 기존에 유지되고 있던 임대차 계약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24일을 기점으로 이전에 23일까지 등록을 했다면 존속 중인 것을 종료 후에 새로 그 임대를 맞출 때는 내 마음대로 임대료를 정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예외 조항이에요. 이게 이제 최초 임대료 개념인데 이거를 임대사업자가 정할 수가 있는 거고, 23일까지 등록을 못했다면은 최초 임대료라고 하는 개념이 없이 존속 중인 임대차 계약 그대로 5% 상한룰을 지켜가면서 임대사업자를 기간을 맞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날 이전에 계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2019년 23일 정확히 보셔야 돼요. 이 부분을.
그래서 충돌하게 된 건 뭡니까? 2020년 7월 31일 임대차 3법, 그러니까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이제 시행이 되는데 거기에 계약갱신 청구권이 이제 5%잖아요. 만약 임차인이 요구하면 본인이 거주하거나 이런 거 아니면 거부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계약갱신 청구권 5% 상한이 이제 최초 임대료랑 부딪혀서 만약에 그 이전에 2019년 23일 이전에 임대 등록을 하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새로 나온 계약갱신 청구권을 세입자가 만약에 쓰게 되면 최초 임대료를 내 마음대로 정하지 못하게 되는 거냐. 그게 논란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일단은 법무부와 국토부 해설집이 나왔었죠. 8월 달에. 거기서는 최초 임대료가 이렇게 예외 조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급하는 뉘앙스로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우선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아무리 최초 임대료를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예외 조항에 있는 임대인이더라 하더라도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했을 때는 5% 상한 룰을 적용받게 된다라는 그 해설을 해놓은 거죠. 유권 해석을 내놓은 건데, 이게 서울의 남부지방법원에서 그 임차인이 아니라 계약갱신 청구권이 아니라 이 최초 임대료 이전에 예외 조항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뒤집힌 거죠. 그래서 뒤집힌 거라서 법무부랑 국토부가 내놓은 해설집을 뒤집어 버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오늘 준비를 한 겁니다. 지금 말이 상당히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두 번, 세 번 보시면 이해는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과연 내가 이 최초 임대료 부분의 요건을 가지고 있는지도 중요할 것이고, 그리고 아직까지 이 논란에 휩싸일 수 있는 게 이제 얼마 안 남았죠. 2021년 10월 22일 정도로 이제 파악이 되는 거죠. 23일 날 등록을 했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가장 늦게 계약하고 가장 늦게 임대 등록. 예를 들어 2019년 10월 23일에 바로 임대차 계약하면서 동시에 임대 등록하고 뭐 다 임대 개시까지 전부 다 했다고 치는 거죠. 그랬을 때 2년 계약으로 지금은 가고 있으니까 룰이. 그러면은 이런 충돌이 또 생길 수 있는 기간은 이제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21년 10월 22일이니까 올해 이제 10월 달까지 이런 문제로 고초를 겪는 그런 분들이 생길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거는 이제 소급 적용입니다. 소급 적용이에요. 이미 예외 조항으로 최초 임대료는 정할 수 있다고 일정 시행일 이전에 그 임대 개시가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 명시를 정확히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계약 갱신 청구권이 이전에 최초 임대료 적용 대상을 소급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악용하게 되는 경우, 악용이라고 말하면 좀 그렇죠. 왜냐하면 임대차 보호법이니까. 만약에 임차인이 임대인이 임대사업자 등록하고 게시한 거를 인지하고 그 최초 임대료를 쓰려고 할 때 뭐 예를 들어 뭐 이번에 그 남부지방법원 사건 보시면은 5억에 놓고 있다가 시세가 8억이니까 8억으로 최초 임대료를 설정하려고 했던 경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불복하고 이제 소송이 벌어진 거죠. 분쟁이 벌어진 건데, 만약에 이게 유효하다, 이 국토부와 그 내려왔던 해설집이 우선한다고 보면 그 유권 해석이 맞다고 치면은 5억으로 초장기로 갈 수 있는 거죠. 초장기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인이 너무 불리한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뭐 법을 어긴 것도 아닌데 최초 임대료 쓰려고 했는데 이게 뒤집어 버렸으니까 2020년에 나왔던 게 시행된 게. 그래서 이번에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최초 임대료를 우선해서 봐주는 걸로 해석을 한 거예요. 뒤집었는데 또 뒤집힌 거죠. 예. 이게 판례로 어떻게 남을지는 아직은 불투명하죠. 소송이라는 게 뭐 한 번에 끝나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이번에 이게 좀 소급 적용 자체가 여러 가지 분쟁을 만들고 이렇게 우리 전 국민이 헷갈려하고 어려워하는 이 법이라는 것은 굉장히 단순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어렵고 모르면서 당하고 이렇게 싸우고 이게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원래 취지와는. 자, 그리고 지금 이런 부분들은 분쟁이 발생할 때마다 계속 개개인들이 소송을 통해서 해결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그래서 이번 판결이 나오면은 정확히 뭔가 법제화가 돼서 아, 계약 갱신 청구권보다는 최초 임대료가 우선된다, 이런 게 명시가 정확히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서로 인지하고 이렇게 분쟁이 발생하지 않을 것 아닙니까? 자, 그래서 오늘 그 뒤집힌 내용 그거는 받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최초 임대료 지금 생각하는 분 많을 거예요. 이제 내가 기존의 계약이 끝나는데 최초 임대료에서 시세를 지금에 맞는 임대입법 때문에 시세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전에도 뭐 임대료가 오르는 인플레이션은 있었겠지만 이번에 크게 올랐기 때문에 아, 이번에 나는 어차피 장기로 가는 거니까 최초 임대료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올려야지. 근데 갑자기 갱신청구권 얘기 나오고 해서 뭐 헷갈리시고 어렵고 좀 짜증나시는 그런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정확히 봐야 돼요. 무조건 최초 임대료 이전에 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지켜야 될 룰이 있습니다. 이 룰을 지켜야만 이 예외 조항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임대사업자 등록, 그리고 임대차 계약 체결, 그리고 임대 개시, 이 3박자, 이 모든 세 가지. 이게 모두 시행 이전인 2019년, 또 여기도 월 빼놨는데 10월 23일까지 완료를 했어야 합니다. 그 이후에 했으면은 기존에 존속 중인 계약이 그대로 5% 상한 룰을 따르는 거예요. 최초 임대료 개념이 따로 없는 거죠. 그냥 바로 이전 계약부터 5% 상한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따라서 이 요건을 정확히 가지고 계신, 예외 조항의 요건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최초 임대료 마음대로 시세대로 한번 맞출 수 있다라는 것을 유념하시고, 임차인과의 원활한 이 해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번에 그 뒤집힌 그 유권 해석이 뒤집힌 걸로 이 판결이 나오면서 판례가 이렇게 제공이 되는 과정이 있으니까 이것을 여러분들이 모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문제는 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헷갈리고 서로 부딪히고 이게 맞네 저게 맞네 할 만한 그 요소들은 지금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자, 이외에도 많은 문제점들 뭐가 있냐. 일단 또 이게 문제인데 거주주택 비과세. 거주주택 비과세도 지금 이전에 깔끔했는데 이번에 또 자진말소, 자동말소 개념이 들어왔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만약에 내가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 미리 먼저 판 경우에는 큰 상관이 없는데 거주주택 비과세를 말소 후에 파는 경우, 예, 말소 후에 파는 경우인데 지금 1년 이내 팔면은 그거잖아요. 근데 말소 이후에 임대료, 그때 계약이 끝나면 임대료 상한룰을 적용해서 5% 적용해가지고 양도시까지 지켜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서 나온 개념이니까 그냥 높여서 임대 맞춰서 팔아도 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도 지금 헷갈리고 뭔가 나온 게 없어요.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예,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또 최초로 도입된 이 자진말소 개념으로 오게 된 혼선. 이전에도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죠. 과태료에다가 중과까지 그냥 나는 당연히 자진말소에서 페널티가 없다고 해서 했는데 뭐 순서를 바꿔서 먼저 팔고 말소를 뭐 바로 다음날 했다. 뭐 이렇게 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런 것도 뭔가 이 모르는 국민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걸 누가 잘 알아요. 이게 전문가들도 잘 모르는데 뭐 돌아서면 까먹어요. 너무 많으니까 뭐 100개, 1000개가 되니까 알아야 될 게. 자, 이런 부분들은 조금 뭔가 경과 조치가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세 번째, 임대 개시일에 따라 적용하는 룰로 인한 혼선. 자, 임대 등록할 때가 아니라 임대 개시할 때 시점에 따라서 뭐 가액 기준에 미달돼서 뭐 적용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등록한 데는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중간에 저기요, 지금 개시 시점이 됐는데 임대 금액이 넘어서 안 돼요 라고 말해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모르고 그냥 룰루랄라 가다가 나중에 적용이 안 돼버리는, 예, 아닌데요 라고 해버리는 그러한 상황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다 개인이 챙겨야 되는 건데 참 어려운 것들이에요, 이게. 그래서 조금 말이 되지 않는 문제점들이다. 세금하고 이러한 우리가 지켜야 되는 규제들, 법칙들, 법들은 누구나 알기 쉽고 인지하기 쉽게끔 단순하고 논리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무논리에, 그리고 너무 많고 자주 바뀌어요.
이 너무 문제점이 많다고 봅니다, 저는. 예. 자, 오늘은 기사죠. 이 뒤집힌 법무부와 국토부의 유권 해석을 뒤집은 최초 임대료에 관련된 내용으로 컨텐츠를 구성해 봤습니다. 일단 제가 얘기하면서도 그냥 들으시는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은 굉장히 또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용어들을 정확히 알고 계신 분들은 지금 딱 대번에 알아들으셨을 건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그 영상을 두 번, 세 번 보시고 또 이전에 제가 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검색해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다 찾아보시면 나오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숙지를 꼭 하셔야 되고, 내 재산은 내가 지키는 겁니다. 남이 지켜주지 않고요. 변호사도 그렇고 세무사도 그렇고 내가 얘기하고 내가 챙겨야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멤버십 가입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놀라운부동산 카페에 들어오셔서 많은 이 정보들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